이은재 의원입니다. 어, 우선 최근에 그 여러 가지를 보면 그 법원이 적폐로 몰리고 있고 그 사법부 독립을 위해서 한 목소리를 좀 내야 되겠다, 그런 그 여론이 많습니다. 그 지난 그 존경하는 이철희 의원님께서도 간단하게 말씀이 계셨는데, 그 지난 삼월 칠일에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이 두 번째 구속영장이 기각이 됐습니다. 맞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이 중앙지검은 영장 판사의 결정을 지극히 비상식적이고 사안의 진상을 이해하지 못한 결정이다. 그다음에 구속영장을 기각한 것은 국민의 법 감정을 무시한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결정이다. 이렇게 법, 비판을 했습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그 중앙지법의 김동진 부장판사까지 나서서 주권자인 국민들에 대해서 여전히 법원 조직 이기주의 포지션을 취하고 있다. 국민들은 바보가 아니라면서 동료 판사까지 문제를 제기를 했습니다. 우리 처장님께서는 검찰과 김동진 부장판사의 주장에 동의하십니까?
우리 법원 재판도 기본적으로는 그 비판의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거는 그 이성적으로 또는 학문적으로 이래 비판을 접근해야지 감정적으로 비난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난주 대검찰청 업무보고에서 문무일 검찰총장은 해당 사건에 대해서 본 의원의 질의에 대해서 수사에 차질이 빚어질까 어, 불만이 과하게 표현됐다. 불만이 과하게 표현됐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처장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러면 공감을 하시는 거죠?
그 진술 내용은 제가 듣지 못해서 예.
아, 제가 말씀드린 내용, 그게 그대로입니다.
예.
그렇죠? 공감을 하신다고 제가 하겠습니다. 법률 판단을 존중하지 않는 것은 검찰, 법관 스스로가 법치주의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국민의 법 감정 등을 언급하는 것도 법리와 증거를 우선시해야 할 법관과 검찰로서는 매우 부적절한 태도라 보여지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 점은 의원, 위원님들 생각에 동의합니다.
동의? 네, 동의하시는 거죠.
예, 예.
네. 그러면 해당 법관에 대해서도 별도의 징계가 필요하지 않나요? 어떻습니까?
그 내용이라든지 또 스스로 그, 그 글을 내렸다든지 뭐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 징계까지는 검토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인사위원회도 열리지, 징계위원회도 열리지 않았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그거는 지금 검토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지난달 오일 서울고등법원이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 뇌물에 대해서 집행유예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랬더니 집권당 대표는 그 재벌에 굴복한 사법사상 최대의 오점이라면서 판경 유착이 됐다고 비판을 했습니다. 여기에 여당 모 의원은 지나가는 개도 웃고 소도 웃을 판결, 또 재판정에 침을 뱉고 싶은 심정이다 발언을 했습니다. 재판이 아닌 재판이라고 비판하는 정치인도 있었습니다. 국민이 국민의 억울함을 풀어줘야 할 재판장이 개, 소, 침으로 치부되고 있는데 법관의 한 사람으로서 어떤 심정이십니까?
예, 그 재판에 대해서 비판도 할 수 있지만은 과도한 비난은 그 바람직하지 못하고, 특히 우리 헌법은 그 사법부의 다툼에 대한 사회적 갈등이나 다툼에 대해서 판단을 하도록 맡겼습니다. 그리고 승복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승복이 없으면 국민이 불편해지기 때문에 어, 헌법 취지에 반한다고 생각합니다. 과도한 비난은.
네, 그 법원은 그 여론과 권력의 눈치를 보면서 재판하는 것이 아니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또 법관은 오로지 사실과 법리로만 판단을 하는 게 맞죠? 동의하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재판 결과를 두고 비판할 수는 있어도 마녀 사냥식 여론몰이로 법관의 독립마저 훼손하려는 것은 민주주의를 부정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처장님의 견해는 어떠신가요?
예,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 다툼이 있으면 결론을 내야 되는데 결론을 당사자한테 맡겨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제삼의 기관에 맡긴 거고, 그것이 헌법이 추구하는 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법부에 대한 결론은 마음에 든다 안 든다를 떠나서 그 승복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돼야 되고, 그런 데 대해서 국민들도 많이 그 인식을 같이 해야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또 그 김명수 대법원장은 지난해 취임사에서 법관의 독립을 침해하려는 어떠한 시도도 온몸으로 막아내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사법부 독립을 위해서 대법원이 한 목소리를 내야 할 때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 독립을 위해서는 꾸준히 지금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떤 노력을 하시나요?
일단은 여러 가지 <clears throat> 외부 그 기관은 물론이고 외부 세력에 대해서도 독립돼야 되고 돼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되고 그런 방향으로 지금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아, 그 조금 전에 여러 가지 이제 발표가 계셨는데 네. 그 보고서 내용을 보면 그런 내용이 상당히 미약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해하기가 정말 법원의 독립을 하시려고 하는 의지가 있는지 없는지, 그다음에 이렇게 뭐 정치권이나 여러 군데서 이렇게 비판을 받아도 이거에 대한 대응을 전혀 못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대응하셨습니까?
대응한 한 적도 있지만은 또 자꾸 그럴 때마다 대응한다는 자체가 적절한지 그것도 그 의문이 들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시간이 다 돼서 이 사법부 독립을 위해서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 구체적인 조치 방안에 대해서 별도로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검토해 보겠습니다.
예, 이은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존경하는 백혜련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수원을 지역 백혜련 의원입니다. 어, 사법개혁의 요체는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을 위한 사법서비스, 어, 공정한 재판이고, 그리고 사법부의 독립, 어, 이 두 가지를 위해서 사법개혁이 필요한 것이고, 그리고 이 사법개혁 구체를 이루기 위한 구체적인 어, 논의들은 대법원의, 대법원장의 과도한 권한의 축소와 그리고 전관예우 근절로부터 어, 시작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런 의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처장님?
네, 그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법부의 개혁은 어, 법원이나 아, 검찰이나 경찰 같은 권력기관의 개혁과는 다르게 어, 사법부의 의지만 있으면 다른 어떤 기관보다도 더 개혁을 빨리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동안 어쨌든 사법부는 그 삼권 분립의 원칙에 따라서 어떤 기관보다도 더 많은 독립성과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국민을 위한 사법 서비스 내려놓는 마음을 가진다면 저는 사법개혁을 이루는 것은 다른 어떤 기관의 개혁보다도 더 쉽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법부를 지금 담당하고 있는 그 대법원장님을 비롯한 판사들 그리고 각 그 공무원들이 다 사법개혁을 위한 의지를 좀 강력하게 가지시고 추진해 주십사 하는 부탁을 먼저 드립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그 대법원장의 인사권한 축소와 관련해서 국회 헌법개정특별위원회에서 지금 헌법개정 주요 의제를 발표했습니다. 그 세 가지를 그래서 제시를 했는데요. 대법관 어, 헌법재판권 지명권 폐지, 어, 대법관 아닌 법관, 즉 일반 법관들의 임명권 폐지, 이렇게 세 가지를 제시했습니다. 오늘 업무 보고에 보니까 대법원에서는 대법원장이 대법관 후보 추천위원회 대법관 제청, 제청 대상자를 제시하는 권한을 폐지하겠다, 이렇게 어, 밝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청 대상자를 제시할 권한은 폐지하되 대법원장의 제청권 자체는 유지하겠다, 이런 의미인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 후보자 제시할 권한을 어, 폐지하고 대법원장의 제청권 자체는 유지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죠, 구체적으로?
그 제시권 폐지라는 것은 어, 대법원장이 제청할 의사를 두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그 평가를 그 위원회, 그 위원회에서 정, 그 평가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 그렇기 때문에 제시하는 것은 대법관에 염두에 두고 있는 분이 그 되고 그 분에 대해서는 어, 결격 사유가 있는지 그런 걸 심사 대상으로 하는 반면에 그, 그 제시권에 포함되지 않는 후보자에 대해서는 전반적으로 다시 적극적으로 제, 그 후보자가 그 제청 대상자, 피, 피, 피 대상자가 될 수 있는지 그것을 검토하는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대법관 후보 추천위원회에서 어, 대법관을 후보를 선정을 하게 되면 대법원장은 형식적인 제청권만을 가지겠다, 이런 의미인 건가요?
예. 예. 예.
아니면
그 후보자는 여러 가지 그 사정을 종합해서 정해지면 후보자가 단수로 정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복수로 정해진다면 그 중에 적절한 분을 제청한다는 그런 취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대법관 후보 추천위원회에서 후보를 여러 명을 뭐 추천을 했다.
예.
그러면 그 중에서 한 사람을 대법원장이 제청을 한다, 이런 취지로 알고 있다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면 만약에 그렇다면 대법관 후보 추천위원회에서 어, 단 한 명만 어, 추천을 했다. 이러면은 그 한 명에 대해서 형식적으로 대법원장이 그냥 제청을 하게 되는 형태가 되는 겁니까?
그런 사정은 잘 생기지 않을 걸로 생각됩니다만은 그 구체적으로 그런 것은 염두에 두고 있지 않은 것으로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제청권이 문제되고 있는데 제청권이라는 것은 사법부 구성에 있어서 여러 가지 정치적 바람이라든지 이런 걸 차단하는 그런 효과도 있고 사법권 독립에도 유익하기 때문에 어, 유지한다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시각은 저는 어, 법원 중심의 사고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대법관 추천위원회에서 더 다양한 인사와 그런 정, 판단들 자체를 대법관 추천위원회에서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이 대법원장 개인이 어, 하는 것이 오히려 더 편협한 시각을 가질 수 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점에 대해서는 어, 좀 더 법원에서 열린 시각을 가지고 어, 법원 중심의 사고가 아닌 국민 중심의 사고에서 어, 시각을 가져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헌법재판관 지명권 폐지와 관련해서는 헌법재판관 지명에 대한 정식 절차를 만들겠다는 의견만을 제시했는데, 그러니까 결국 헌법재판관 지명권을 어, 포기하지는 않겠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 헌법재판소 구성을 어떻게 할 것이냐는 문제되지만은 그 입법부와 사법부와 행정 대통령이 다 같이 그 협력해가 한다는 그런 점에서는 바람직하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대법원장은 사실 선출직이 아니기 때문에 어, 직접적인 국민적 정당성을 사실 획득하지 못한 기관입니다. 그런 대법원장이 헌법기관 구성원인 헌법재판관의 지명권을 갖는다는 것이 민주적인 정당성 측면에서 적합하지 않다는 의견들이 많은데 그 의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정당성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그, 그 종류가 있, 있다고 생각합니다. 민주적 정당성도 정당성이지만은 법적 정당성도 있을 수가 있고, 따라서 민주적 정당성에 대해서는 어떤 선거에 의해서 한다는 그런 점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선거로 뽑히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객관적으로 중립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도 생-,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다른 부분들은 더 논의가 필요하지만 저는 헌법재판관을 대법원장이 어, 지명권을 갖는 것은 헌법재판소의 이치에 비추어 보았을 때 과도한 권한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지금 헌법재판소와 대법원의 이치를 가지고 어느 것이 최고법원인지 그런 다툼들이 사실 있는데 어, 어떻게 보면 병렬선상에 있다고 본다 하더라도 그런 병렬선상에 있는 기관의 구성원을 대법원장이 지명을 한다는 것은 어, 기본적인 이치에도 잘 맞지 않는 것이죠.
그건 예, 위원님의 생각도 수긍할 점이 있지만은 또 그 우리가 그 어떤 정치적인 판단의 경우에 어, 우리가 대법 재판관의 임기가 종신이 아니고 육 년이기 때문에 육 년마다 갱신돼야 되는데, 그렇다면 어떤 정당에 휩쓸려 가지고 전체를 다수를 구성하고 그런 것을 그 염, 그 염려할 수 있는데 그것을 방지하는 그런 방, 방안이기도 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은재 의원입니다. 어, 우선 최근에 그 여러 가지를 보면 그 법원이 적폐로 몰리고 있고 그 사법부 독립을 위해서 한 목소리를 좀 내야 되겠다. 그런 그 여론이 많습니다. 그 지난 그 존경하는 이철희 의원님께서도 간단하게 말씀이 계셨는데 그 지난 삼월 칠일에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이 두 번째 구속영장이 기각이 됐습니다. 맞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이 중앙지검은 영장 판사의 결정을 지극히 비상식적이고 사안의 진상을 이해하지 못한 결정이다. 그다음에 구속영장을 기각한 것은 국민의 법 감정을 무시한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결정이다. 이렇게 법, 비판을 했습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그 중앙지법의 김동진 부장판사까지 나서서 주권자인 국민들에 대해서 여전히 법원 조직 이기주의 포지션을 취하고 있다. 국민들은 바보가 아니라면서 동료 판사까지 문제를 제기를 했습니다. 우리 처장님께서는 검찰과 김동진 부장판사의 주장에 동의하십니까?
우리 법원 재판도 기본적으로는 그 비판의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 징계까지는 검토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인사위원회도 열리지, 징계위원회도 열리지 않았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그거는 지금 검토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지난달 오일 서울고등법원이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 뇌물에 대해서 집행유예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랬더니 집권당 대표는 그 재벌에 굴복한 사법사상 최대의 오점이라면서 판경 유착이 됐다고 비판을 했습니다. 여기에 여당 모 의원은 지나가는 개도 웃고 소도 웃을 판결, 또 재판정에 침을 뱉고 싶은 심정이다 발언을 했습니다. 재판이 아닌 재판이라고 비판하는 정치인도 있었습니다. 국민이 국민의 억울함을 풀어줘야 할 재판장이 개, 소, 침으로 치부되고 있는데 법관의 한 사람으로서 어떤 심정이십니까?
예, 그 재판에 대해서 비판도 할 수 있지만은 과도한 비난은 그 바람직하지 못하고, 특히 우리 헌법은 그 사법부의 다툼에 대한 사회적 갈등이나 다툼에 대해서 판단을 하도록 맡겼습니다. 그리고 승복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승복이 없으면 국민이 불편해지기 때문에 어, 헌법 취지에 그렇지만 그거는 그 이성적으로 또는 학문적으로 이래 비판을 접근해야지 감정적으로 비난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난주 대검찰청 업무보고에서 문무일 검찰총장은 해당 사건에 대해서 본 의원의 질의에 대해서 수사에 차질이 빚어질까 어, 불만이 과하게 표현됐다. 불만이 과하게 표현됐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처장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러면 공감을 하시는 거죠?
그 진술 내용은 제가 듣지 못해서 예,
아, 제가 말씀드린 내용, 그게 그대로입니다.
예,
그렇죠? 공감을 하신다고 제가 하겠습니다. 법률 판단을 존중하지 않는 것은 검찰, 법관 스스로가 법치주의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국민의 법 감정 등을 언급하는 것도 법리와 증거를 우선시해야 할 법관과 검찰로서는 매우 부적절한 태도라 보여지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 점은 의원, 위원님들 생각에 동의합니다.
동의, 네, 동의하시는 거죠.
예.
네. 그러면 해당 법관에 대해서도 별도의 징계가 필요하지 않나요? 어떻습니까?
그 내용이라든지 또 스스로 그, 그 글을 내렸다든지 뭐 이런 안 한다고 생각합니다. 과도한 비난은.
네. 그 법원은 그 여론과 권력의 눈치를 보면서 재판하는 것이 아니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예.
네. 또 법관은 오로지 사실과 법리로만 판단을 하는 게 맞죠? 동의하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재판 결과를 두고 비판할 수는 있어도 마녀 사냥식 여론몰이로 법관의 독립마저 훼손하려는 것은 민주주의를 부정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처장님의 견해는 어떠신가요?
예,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 다툼이 있으면 결론을 내야 되는데 결론을 당사자한테 맡겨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제삼의 기관에 맡긴 거고 그것이 헌법이 추구하는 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법부에 대한 결론은 마음에 든다 안 든다를 떠나서 그 승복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돼야 되고, 그런 데 대해서 국민들도 많이 그 인식을 같이 해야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또 그 김명수 대법원장은 지난해 취임사에서 법관의 독립을 침해하려는 어떠한 시도도 온몸으로 막아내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사법부 독립을 위해서 대법원이 한 목소리를 내야 할 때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 독립을 위해서는 꾸준히 지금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떤 노력을 하시나요?
일단은 여러 가지 <clears throat> 외부 그 기관은 물론이고 외부 세력에 대해서도 독립돼야 되고 돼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되고 그런 방향으로 지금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아, 그 조금 전에 여러 가지 이제 발표가 계셨는데 네. 그 보고서 내용을 보면 그런 내용이 상당히 미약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해하기가 정말 법원의 독립을 하시려고 하는 의지가 있는지 없는지, 그다음에 이렇게 뭐 정치권이나 여러 군데서 이렇게 비판을 받아도 이거에 대한 대응을 전혀 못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대응하셨습니까?
대응한 한 적도 있지만은 또 자꾸 그럴 때마다 대응한다는 자체가 적절한지 그것도 의문이 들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시간이 다 돼서 이 사법부 독립을 위해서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 구체적인 조치 방안에 대해서 별도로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검토해 보겠습니다.
예, 이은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존경하는 백혜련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수원을 지역 백혜련 의원입니다. 어, 사법개혁의 요체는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을 위한 사법서비스, 어, 공정한 재판이고.